오늘은 UV 자외선 칫솔 살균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칫솔을 자외선을 이용하여 세균의 변식을 막을 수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작 방법 첫 번째로 건전지 홀더의 전선을 약 6cm를 남기고 잘라줍니다. 전선의 피복을 벗겨줍니다. 2구 전선 커넥터와 같은 색끼리 연결합니다. 전선 캡을 영상처럼 씌워줍니다. 두 번째로 LED의 긴 다리를 빨간색 전선 쪽으로 들어가도록 하여 LED를 끼워줍니다. 세 번째로 가위를 이용해 영상처럼 원통의 끝부분을 15mm, 10mm로 잘라줍니다. 날카로운 모서리도 가위로 다듬어 안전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로 구멍 뚫린 EVA에 영상처럼 LED를 꽂은 커넥터를 끼워줍니다. LED 다리를 양쪽으로 펴줍니다. 투명통에 끼워줍니다. 다섯 번째로 원형 찍찍이를 한쪽을 영상처럼 투명통 옆면과 살균기를 붙일 부분에 붙여줍니다. 투명통의 옆면 같은 재질의 찍찍이 암 또는 술을 붙여줍니다. 여섯 번째로 사각홈에 칫솔을 넣은 후 남은 EVA를 끼워줍니다. 양면 테이프를 약 3cm로 잘라 건전지 홀더를 영상과 같이 투명통에 붙여서 완성합니다. 건전지 홀더의 스위치가 칫솔 쪽으로 오도록 붙입니다. UV 자외선 칫솔 살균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칫솔 살균기를 고정할 벽면에 남은 찍찍이를 붙여줍니다. 대부분의 벽면에 부착이 가능합니다.